현재 8월 23일 금요일인데 내일 새벽에 동해로 다이빙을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김포 센터에서 잠을 자고 장비 챙겨가지고 새벽에 다이빙을 하러 갈 것 같습니다. 일단 아직 회사에 지금 남아있는 업무가 있어가지고 그것부터 후딱 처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10시 온까지 집에 갈 수 있을까? 다이빙 한번 가기 참 어렵네요.
조그만한 이런 애들이 있네요.
응? 뭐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물이 맑지?
네. 원래 이 정도예요? 아니죠.
몰라, 나 이 정도까지 본 적이 없는걸?
도근이 형 빨리 와봐요. 빨리.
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맑아 보일까?
제가 본 거예요? 얘도? 예. 아, 배 좀 이렇게 핀 다음에. 용생이 어디 갔어?
장비나 챙겨야겠다. 장비나 챙겨야겠다.
세팅도 잘하고 있지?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네, 하고 있습니다.
어? 나도 저거 좀 해야 돼가지고.
뭐 천천히 해봐야죠.
9시 안 되면 다음 타임에 가면 되니까.
근데 형 앞에 때는 많이.
우리 미소리 또 홍보 영상으로.
홍보 목적은 아니고 개인 취향이야.
이렇게 하면 저도 나오는 거예요?
아이, 잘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제가 부족한 게 뭐예요? 이거 했을 때? 저 뭐 하나 뭐 사는데 배기밸브?
그 배기밸브 밑에
네. 어떤 거예요?
이 본체 밑에 공기, 쓴 공기하고 물이 수분이 빠져나가는 밸브가 있는데 그 밸브를 하나 교체를 해야 돼.
네. 네.
거기 너는.
교체만이죠?
어.
근데 한번 일단 쓸 수는 있는 거예요?
그것만 있으면 돼. 아니야, 아니야. 아예, 어.
아예? 아, 사야지 뭐. 그냥 놀아야겠다. 유튜버가 꿈이야.
이거 개인적으로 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희는 10시에 들어가는 거죠?
몰라.
아, 그것도 아직 몰라요?
몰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저녁에 고기 판치를 한다는 거밖에 몰라.
망했다.
그게 제일 중요하지.
맹상 파티.
그게 제일 중요해. 나는 상관없어.
사실 고기만 먹으면 뭐. 근데 혹시 유튜브도 하시는 겁니까?
몰라. 일단 찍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 이제 나만 볼 수도 있고
유튜브에 올릴 수도 있고.
아,
사장님 혼자 뭔가 분주하세요.
바빠. 맨날 바빠. 나가나 보다. 근데 우리도 이제 슬슬 저쪽 빠지면 우리도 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가시면
그냥 가는 거 보고 하자. 힘들게.
아.
나 책임져.
진짜 나 책임져였어.
그래도 뭐라 해요, 그럼.
덕분에 내가 SD를 진짜 완벽하게 배웠다 내가.
형 모자에.
게다가 여기 그 저 위에도 그 분수대 있는데.
뒤에 오징어. 아, 오징어. 엄청 맛있어 보인다.